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겔 이십칠 장입니다. 오늘 내일 말씀 읽기 본문인 에스겔 이십칠 장 중에서 다 읽지는 않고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에스겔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천백구십일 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두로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으라. 너는 두로를 향하여 이르기를 바다 어귀에 거주하면서 여러 섬 백성과 거래하는 자여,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야, 네가 말하기를 나는 온전히 아름답다 하였도다. 네 땅이 바다 가운데 있으며 너를 지은 자가 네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스닐의 잣나무로 네 판자를 만들었으며 너를 위하여 레바논의 백향목을 가져다 돛대를 만들었도다. 바산의 상수리나무로 네 노를 만들었으며 깃딤섬 황양목의 상아로 꾸며 갑판을 만들었도다. 애굽의 수놓은 가는 베로 돛을 만들어 깃발을 삼았으며 엘리사 섬의 청색 자색 베일로 차이를 만들었도다. 아멘. 예, 잘 오셨습니다. 예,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이십칠 장입니다. 우리가 에스겔서의 전체 중에 지금 어느 부분인지 먼저 문맥을 잘 살펴보면 에스겔 사십팔 장 가운데 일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과 그로 말미암은 심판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죄악과 그로 말미암은 심판에서 그치지 않고 곧바로 이어지는 말씀은 무엇이냐? 이스라엘만 잘못해서 심판받는 것이 아니라 그 주변의 나라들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는 것들을 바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백성과 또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 아닌 이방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 나라들의 특징, 그러니까 잘못한 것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밝혀주면서 그것에 대해서 심판을 하신다라고 하고 있는데, 우리가 앞서서는 이십오 장에서는 암몬, 모압, 에돔, 바벨론 이 네 나라에 대해서 죄악들을 하나하나 지적하고 심판에 대해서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육 장부터 이십팔 장 세 장에 걸쳐서는 두로와 시돈에 대해서 그 죄악에 대해서 낱낱이 밝히면서 또 길게 그 심판에 대해서 강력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십육 장에서 특별히 그 죄악을 무엇이라 말했는가라고 할 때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 하하 잘됐다 이렇게 비웃고 조롱하는 그 모습들을 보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비웃고 조롱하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이 얻었던 많은 부를 내가 가질 수 있게 되었구나라고 하면서 남의 잘못이, 남의 안 좋은 것이 나에게 이득이 되는 것을 그렇게 자랑하였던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지적하시고 심판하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십칠 장에서는 두로에 대해서 애가, 슬픈 노래를 불러 지으도록 하면서 그들의 죄악들로 말미암아 심판받는 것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가를 노래하고 있는데 내용을 좀 자세히 살펴보면서 우리가 교훈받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보고 또 기도 제목을 삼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본문 이십칠 장을 세 부분으로 나누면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두로가 갖고 있는 영광이 얼마나 좋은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그 영광 가운데 주변의 수많은 나라들과 많은 교역을 해서 부를 축적하고 있는 그 두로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영광과 부를 누리는 그 모습 가운데 왜 슬퍼해야 되는가? 그 다음 내용 때문에 슬퍼하게 됩니다. 왜 그런가? 하나님께서 그의 교만 그리고 헛된 것을 추구하는 그 모습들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는 내용이 이십육 절부터 마지막 삼십육 절까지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로의 멸망이 어떻게 될 것이고 그 주변 나라들이 그 두로의 멸망을 보고 비웃고 조롱하고 안타까워하며 가슴 졸이는 그 모습들을 함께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 이 절에서 보시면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두로를 위하여 슬픈 노래, 애가를 노래를, 애가를 지어서 부르도록 합니다. 그래서 일 절, 이 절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두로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으라 라고 하면서 두로가 앞으로 있을 일에 대해서 안타까워하며 슬픈 노래를 부르면서 그의 처지가 어떻게 될 것인지 잘 깨달, 깨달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삼 절부터 길게 십일 절까지는 어떤 내용들이 나오는가? 네, 자세하게 설명하기는 시간이 제한되니까 간단하게 말해서 두로가 얼마나 멋진 나라인가를 밝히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삼 절 하반절에 보면 두로가 스스로 말하기를 뭐라고 말하느냐? 나는 온전히 아름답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스스로를 딱 생각할 때 아, 우리나라는 참 아름다워, 참 멋진 나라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말하는가 라고 할 때 그 두로라는 그 지역이 지중해와 맞닿으며 있으면서 유럽과 아시아와 아프리카를 잇는 해상무역을 하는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많은 물자들이 그곳에 오게 되었고 많은 부를 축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모습이 있었는가? 그 건축자재에서 최고로 좋게 여기는 레바논 백향목을 가져다가 돛대를 만들고 또 깃딤섬 황양목의 상아로 꾸리고 갑판을 만들고 또 칠 절에 보면 애굽에 수놓은 가는 베로 돛을 만들어 깃발을 삼았다라고 할 정도로 각 곳에서 나는 가장 좋은 것들로 그 나라를 이곳저곳 꾸며놓고 있는 그 모습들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 나라를 딱 가면 어디 가나 참 좋은 것들로 가득 차 있구나 이렇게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스로가 말하기에 우리나라는 참 아름답고 좋은 나라다. 우리나라 같이 아름다운 나라가 있을까라고 하면서 교만한 모습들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거기서 그치지 않고 그 나라가 어떻게 부를 얻었는가, 그렇게 아름답게 꾸밀 수 있게 되었는가, 그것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시스는 십이 절입니다. 다시스는 각종 보화가 풍부함으로 너와 거래를 하였으며, 너는 여기서 두로인 것입니다. 다시스라는 나라와 교역을 하는데 보화가 풍부한 곳에서 많은 것들을 가져오게 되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또 십삼 절 보시면 야완, 두발, 메섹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십사 절 도갈마 족속은 말과 군마와 노새를, 노새를 네 물품과 바꾸었으며 십오 절 드단 사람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라고 말하면서 그 주변에 있는 나라 한 나라 한 나라 다 불러면서 각종 좋은 것을 가져다가 가져다가 너희 것과 바꾸어서 많은 부를 축적하게 되었다라는 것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서도 너의 제품이 풍부함으로 아람은 너와 거래하였으며 남보석과 자색과 베와 수놓은 것과 가는 베와 산호와 홍보석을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라고 하면서 이쪽 지역에는 그것들이 너무나 풍부하여서 가치가 좀 없지만 그것이 없는 지역에서는 가치가 아주 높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치가 없는 곳을 가져다가 가치 있는 곳에 줌으로써 많은 부를 축적하게 된 것입니다. 이른바 무역을 잘하여서 부를 축적한 그 모습들, 그 모습들이 두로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무역을 통하여서 많은 부와 또 명예를 축적한 그 나라가, 그 나라가 아까도 말씀드렸고 또 이십육 장에도 나왔다시피 그렇게 많은 부와 명예를 가지고 있으므로 어떠했는가? 스스로를 아름답다 생각하고 또 이웃 나라가 잘못된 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더 많은 이득을 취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잘못된 모습을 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신, 하시겠다 하는가? 이십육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보시면 네, 그 모습들, 너희들이 해상 무역을 통하여서 많은 무역을 통해서 부와 명예를 취하였느냐? 내가 그것을 다 깨뜨리겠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십육 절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십육 절, 네 사공이 너를 인도하여 큰 물에 이르게 하며 동풍이 바다 가운데서 너를 무찔렀도다 라고 하면서 해상 무역을 통해서 여기서 좋은 물건 떼어다가 또 팔고 서로 팔고, 팔고 사고 하는 그 모습들 가운데 동풍이 바다 가운데서 너를 무찔렀도다 라고 하면서 그 바람으로 말미암아 그 사공이 다 무너지게 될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서도 네 재물과 상품과 바꾼 물건과 네 사공과 선장과 네 배의 틈을 막는 자와 네 상인과 네 방 가운데 있는 모든 용사 가운데 있는 모든 무리가 네가 패망하는 날에 다 바다 한가운데 빠질 것이며 라고 하면서 해상무역 그렇게 많이 하면서 많은 부를 얻었냐? 동풍에 빠져서 모든 것들이 다 멸망할 것이다. 바다 가운데 빠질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 믿었던 그 방법으로 해나가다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그것들이 다 쓸데없게 되었기 때문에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런 일들, 안타까운 일들이 있으므로 슬픈 노래를 지어 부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 나라뿐만 아니라 그 주변의 나라들이 그 모습을 보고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는가 보시면 삼십 절, 삼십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 보시면 너를 위하여 크게 소리질러 통곡하고 티끌을 머리에 덮었으며 재 가운데 뒹굴며 그들이 다 너를 위하여 머리털을 밀고 굵은 베를 띠고 마음이 아프, 아프게 슬피 통곡하리로다. 또 건너뛰어서 삼십사 절 보시면 내가 바다 깊은 데서 파선한 때에 네 무역품과 네 승객이 다 빠졌음이며 섬의 주민들이 너로 말미암아 놀라고 왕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도다 라고 하면서 그렇게 잘 나갔던 두로라는 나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모든 것들이 멸망하게 되었을 때 섬들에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두려워하여서 근심하고 가득하며 근심이 가득한 모습들, 또 굵은 배를 띠고 마음이 아프며 슬피 통곡하는 모습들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서 두로가 갖고 있는 지금 좋아 보이는 모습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그 교만을 쳐서 그 믿었던 해상 무역들이 다 멸망하게 되어서 심판을 받게 되어서 큰 슬픔 가운데 있게 될 그 심판의 내용들을 예언하도록 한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교훈받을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세 가지로 정리하겠습니다. 교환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두로가 추구했던 것이 무엇인가를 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두로는 오늘 말씀 이, 삼 절에서 자신의 나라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나는 온전히 아름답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곳곳에, 그 나라 곳곳에 꾸며놓은 것이 정말 아름, 아름다운 것들로 꾸미고 있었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진짜 영원한 것인가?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없어져 슬픔으로 바뀌게 된다는 것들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도전과 교훈이 되는 것입니다. 그건 무엇이냐? 우리가 갖고 싶은 것, 취하고 싶은 것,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없지 않습니다. 인간이기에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정말 우선이 되어서 외적인 것을 치장하고 외적인 필요들을 추구하는 나머지 정말로 중요한 내적인 것에 소홀히 하면 안 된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두로는 그냥 겉에 치장할 수 있는 것, 또 꾸밀 수 있는 것, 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꾸미는 외적인 것에 관심을 가지고 살았지만 그 내적으로 정말 삶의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지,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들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그냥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하며 살아갔던 그런 나라의 대표인 것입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심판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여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라는 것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영원한 천국에서의 본향이 있음을 알고 우리는 이 땅에서 뭐 육십 년, 팔십 년, 백 년, 백이십 년 주어진 생에서 무엇을 훈련하며 살아야 되는가? 그것은 이 땅에서 더 많이 먹고 더 많이 누리고 더 아름답게 꾸미고 더 편리하게 안락하게 쾌락 있게 살아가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모든 주어진 자리에서 천국 백성으로서 마땅히 훈련해야 될 그 자세를 꾸미고 나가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성숙과 성장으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답게 아름답게 꾸미는 모습들로 훈련하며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로와 같은 인생을 살지 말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으로서 내적인 신앙의 아름다움의 가치를 알고 그것을 더욱더 추구하며 노력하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생각할 것은 이 세상의 영광을 얻은 것으로 교만한 자들은 결국 멸망의 참상을 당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가진 기회, 그것이 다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을 가지고 겸손해야 되는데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한 것입니다. 내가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이 세상 어떤 사람보다 많은 것을 가지고 취하고 있다? 누릴 수 있다? 그럴 때 겸손해야 되는데 겸손하지 못하, 못하고 스스로 아름답게 여기며 모든 것을 할 줄 알고 남이 잘못된 것을 비웃고 있는 두로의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는 그러한 인생을 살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줄 알아 그것에 감사하고 그것에 자족하는 모습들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 노력과 내 열심과 내 수고와 내 지혜로서 얻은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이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신 것에 늘 감사하고 기뻐하며 이 기회를, 이 부와 이 명예와 이 건강과 이 시간과 이 기회를 무엇을 위해서 사용하는가? 내 기쁨과 만족과 평안을 위해서만 사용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모습으로 이것을 주었으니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사용할지를 잘 고민하며 살아가야 두로의 같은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고 올바른 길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으로서 주신 모든 기회를 겸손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선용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은 두로뿐만 아니라 또 암몬, 모압, 에돔, 바벨론, 두로, 시돈, 또 애굽, 바벨론 어느 나라 할 것 없이 하나님께서 그 나라의 신탁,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 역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모든 나라, 모든 백성에게, 모든 민족에게 퍼지고 있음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때때로 이 땅을 살아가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로부터 대단히 무시받고 조롱받고 또는 비웃음을 당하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아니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면 저런 나라 저런 사람들 나를 비웃고 하나님을 비웃고 하나님을 조롱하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업신여기는 저런 사람들 하늘에서 번개가 내려서 그들을 다 처형했으면 좋겠는데 왜 그렇게 되지 않는가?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을 심판하시는 줄 알아. 우리가 악의를 가지고 그들을 대해서 이득이 없는 것입니다. 그들이 오히려 공격할 때 나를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더욱더 훈련하고 연단시키는 방법으로 사용하지 않으면 그들과 똑같이 칼과 총과 무력으로 대할 때 우리도 교회 모두 모여서 칼 들고 총 들고 무력을 세력을 합해서 그들과 대항하자라고 할 때는 아무런 해결도 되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핍박과 탄압 속에서도 더욱더 정결하고 거룩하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로서 의롭게 살아가게 될 때 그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당시 수많은 핍박과 탄압 속에서도 그래 난 죽겠다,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아는 성도가 수많은 조롱과 비웃음, 아니 죽음 속에서도 신앙을 굳게 지키고 하나님께 받은 백성으로서 성결하고 정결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아끼는 그 모습들을 보일 때 오히려 복음은 더욱더 퍼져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오늘날 하나님 이름 불러가며 예수 이름 불러가며 내 기쁨과 내 만족과 내 즐거움과 내 부와 명예를 찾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 이름을 불러가며 더 많은 것들을 얻으려고 하는 욕심 많은 성도들이 나타나기에 조롱하고 비웃고 비판하는 그런 세상 사람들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줄 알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더욱더 모든 상황과 여건을 통하여서 내가 더 거룩하고 진실하고 의롭게 삶을 살아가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 백성답게 빚어진다는 사실들을 알고 때때로 세상 사람들의 비웃음과 조롱에 낭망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더욱더 힘있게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두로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잠시 잠깐의 외적인 것보다 영원 것에 더욱더 관심을 두며 내적인 신앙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교만하고 하나님과 그 백성들을 조롱하는 자들의 최후를 아는 자로서 더욱더 겸손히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상황과 여건을 통하여서 자신의 신앙의 성숙과 성장을 위한 기회로 삼으며 잘 연단받고 훈련받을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믿음으로 간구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